인공지능 플랫폼 서비스 구축 및 실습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파이썬 개발 환경 준비를 하고요. 저희가 기초 문법 학습까지 가능하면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왜 파이썬을 선택을 했냐면 데이터 관리하는 쪽에서 파이썬 또는 R이라는 솔루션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근데 아무래도 R은 조금 통계적인 지식도 조금 필요하고 통계 함수 쪽이 많아요. 그거보다는 우리가 조금 더 접하기 쉬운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가지고 한번 실습을 해보고자 해서 파이썬 개발 환경 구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빅데이터와 파이썬, 그 다음에 파이썬 개발 환경 구축 진행을 할 거고요. 뭐 윈도우즈도 설치해 보신 학생들도 있을 거고 여러 솔루션들 많이 설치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어렵지 않죠. 요즘은 다 다운로드 사이트 들어가서 다 넥스트 넥스트 누르면 설치가 다 돼요, <laughs> 기본적으로. 그래서 한번 이제 따라 해보실 수 있게 동영상도 준비했으니까요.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아나콘다라는 툴을 설치를 할 건데요. 아나콘다에서는 이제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그냥 웹으로, 저는 이제 크롬이 주 웹브라우저라서 크롬하고 같이 연동을 해서 저희가 파이썬 코드 넣고 실제 실행해 볼 수 있는 요 주피터 노트북도 같이 설치가 되니까요. 같이 한번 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빅데이터와 파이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은 파이썬 많이 들어보신 언어일 거예요. 요즘 뭐 초중고 코딩 수업에도 파이썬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쉬운 언어죠. 하지만 기능은 굉장히 다양하니까 인공지능 쪽에서도 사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파이썬은 누가 만들었냐면 귀도 반 로섬이라는 분이 개발을 해주셨고요. 실행 방법은 인터프리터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인터프리터 방식은 뭐냐면 저희가 C나 C++ 언어는 보통 컴파일러라는 다른 툴이 있고 그 모듈이 코드를 compiling 한다고 해요. 따로 분석을 하는 거죠. 근데 인터프리터 언어는 뭐냐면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프린트에서 쓰고 뭐 i는 뭐 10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순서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계속 실행을 해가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겠죠. 위에 함수를 선언을 해놓고 그냥 호출해서 호출한 대로 그냥 쭉 순서대로 실행이 되는 방식이 인터프리터 방식이에요. 그리고 파이썬은 요 인터프리터 방식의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 모양이 저는 처음에 뭔지 몰랐었는데 보니까 파르나소스 산에 살던 뱀을 가지고 해서 이 파이썬 로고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파이썬은 무료죠. 그죠? 그래서 오픈 소스로 제공되고 있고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빅데이터 분석에 사용을 하고 있죠. 또한 이게 빅데이터 분석에만 쓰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 모듈들을, 패키지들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 파이썬을 계속 학습을 할 거고요. 스크립트 작성과 프로세스 자동화, 그다음에 웹 개발, 그다음에 일반 어플리케이션. 그러니까 다양한 영역에서 지금 이 파이썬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유는 이렇게 단순하고요. 그죠? 그리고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한다는 건 뭐냐면 이미 많은 학자들과 우리 선배 개발자분들이 우리가 그냥 호출해서 쓰면 바로 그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함수들과 패키지 형태로 라이브러리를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주 고마운 분들이죠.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풍부한 라이브러리를 갖고 있어서 저희가 쓸 수 있고요. 약간 느리긴 해요. 로컬에서 실행해서 하는 것보다 이미 컴파일된 실행 파일을 실행시키는 것보다는 약간 느리지만 그래도 편리하게 저희가 개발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날 파이썬은 데이터 과학 분야, 그죠? 빅데이터 분석 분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 과학 분야에서 표준 프로그래밍 언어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되었다고 보고 있죠. R과 파이썬이요. 그죠? 그래서 파이썬은 범용 프로그래밍 언어의 장점은 물론이고 MATLAB과 R 같은 특정 분야를 위한 scripting 언어로 편리성이 강조되고 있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배워두시면 나중에 지금 뭐 저희가 꼭 인공지능 뭐 이쪽 분야로 나가지 않더라도 나중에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어떠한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할 때 굉장히 유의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시간에 이번 학습을 통해서 기초 문법부터 시작해서 파일 로딩하는 거, 그리고 알고리즘 실제로 적용해서 코딩하는 것까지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건 약간 콘솔 창이라고 해요, 저희가. 그리고 아나콘다를 설치하면 아나콘다 프롬프트라는 걸 설치를 하면 이렇게 까만 창, 저는 옵션을 까맣게 해놔서 까만 command 창이 떠요. 예, 요건 바꿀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까맣게, 옛날에 윈도우즈 나오기 전에 도스 시절이 있었어요. <laughs> 예, 그때는 이렇게 command 창으로 command line 방식으로 명령이 실행이 됐었는데요. 이 아나콘다 프롬프트를 실행을 하면 이렇게 command line 형태로 실행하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뒤에서는 저희는 주피터 노트북을 쓸 건데요. 그거는 이제 웹사이트에서 실행하는 것처럼 좀 더 밝은 환경에서 해보실 수 있겠죠. 파이썬을 개발을 하는 환경은 굉장히 다양해요. 아나콘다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 파이썬을 실제로 그냥 가져다가 설치를 하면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개발 환경이 또 따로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것처럼 아나콘다로 해서 개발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좀 더 편하게 저희가 개발하기 위해서 아나콘다를 설치를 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옆에 있는 거 좀 왼쪽에 있는 요 창은 조금 옛날 프로그래밍 하는 것 같죠? 그죠? 그리고 이쪽은 왠지 좀 신식 같아요. 예, 얘가 뭐냐면 제가 앞서서 데이터 분석할 때 파이썬하고 R을 많이 쓰는데 얘는 RStudio라고 하는 통합 개발 환경이에요. R을 설치를 하고요. RStudio라는 요 통합 개발 환경을 설치를 하게 되는데, 여기도 맞춰서 그 코딩 규칙에 맞춰서 코드를 넣어주면은 R의 장점은 뒤에서 이제 좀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하겠지만 되게 현란하죠. <laughs> 예, 그래프를 좀 예쁘게, 파이썬보다는 좀 더 예쁘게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있습니다. 예, 뒤에서 또 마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파이썬하고 R을 좀 비교를 해봤어요. 왜 우리는 파이썬을 골랐는지. 예, 보면 파이썬의 장점은 특정 주제나 용도에 국한되지 않고 우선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 배우기 쉬운 언어. 예, 그쵸? 그리고 다양한 용도의 언어. 빅데이터에도 쓰고 인공지능에도 쓰고 일반 어플리케이션에도 쓰고 좀 더 고차원적으로 들어가면 뭐 다른 상용 어플리케이션용으로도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파이썬을. 그래서 기본적으로 문법을 한번 배워놓으면 나중에 현장에 뭐 투입이 되더라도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쉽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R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안 골랐냐? <laughs> 네. R의 장점은 시각화하거나 뭐 라이브러리 상태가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기법이 나오면 금방금방 이 커뮤니티에서 그 패키지를 만들어서 올려줘요. 그러면 굉장히 쉽게 저희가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 반면에 속도가 느리고요. 얘가 중요하죠. 어려워요. <laughs> 네. 그래서 통계적인 함수라든지 이런 걸 많이 제공을 하고 있고, 앞서 우리가 화면에서 본 것처럼 굉장히 현란한 화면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배우기가 파이썬에 비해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는 요 파이썬으로 시작을 하려고 해요. 파이썬에 그렇다고 해서 시각화하는 툴이 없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조금 단순한 느낌의 시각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요 시각화가 되는 것 자체도 저희가 굉장히 신기할 수도 있어요. 별거 한 게 없는데 그래프들이 막 그려져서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뒤에서 또 시각화 관련해서도 저희가 실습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마크는 파이썬이 더 귀엽네요. 그죠? 이제 본격적으로 파이썬 개발 환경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사이트 접속해서 다운로드부터 받아야겠죠. 자, 그러면 어떤 걸 다운로드 우리가 받을 거냐 한번 봤을 때 저희가 아나콘다라는 거를 받으려고 해요. 그러면 아나콘다가 뭔지 좀 보셔야겠죠. 그래서 아나콘다 요 배포판에는 SciPy, 또 NumPy, 뭐 Numba, 뭐 지금 요 명칭 굉장히 생소할 텐데 뒤에 가서 실습을 하면 굉장히 자주 나오는 저희 이 패키지 이름들이니까요. 기억을 좀 해주세요. 우리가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이 패키지들이 이 상용 및 과학 분야 파이썬 작업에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를 이미 다 install하지 않아도 포함을 해주고 있어요. 아나콘다 배포판에서. 저희가 이 아나콘다를 설치를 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파이썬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런 라이브러리들을 가져다가 쓰려고 하면 그때마다 install해서 요게 이렇게 pip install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install을 계속 해줘야 돼요. 하나 쓸 때마다. 물론 한번 install하면 그 다음부터는 쭉 쓰면 되긴 하지만 필요할 때마다 install을 해줘야 되는데, 이 아나콘다에서는 이러한 아래에 있는 것 같은 라이브러리들을 이미 포함을 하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우리가 한번 개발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맞춤 패키지 관리 시스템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 주피터 노트북 설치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실제로 코드를 넣어서 해볼 거고요. 이렇게 다양한 저희가 빅데이터를 쓰다 보면 지금 저희가 실습할 때 가장 많이 쓸 라이브러리는 요 pandas, 그 다음에 matplotlib, 얘는 시각화하는 라이브러리고요. 예, 요 NumPy는 일반적인 통계, 수학, 용어 이런 것들로 이렇게 나란히 있네요. 요 세 개를 주로 많이 쓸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설치를 해보죠. 요 anaconda.com 예, 접속을 하시면요. 이게 지금 저는 한글로 예, 변형을 시켜놨는데 크롬에 보시면 요 크롬 요렇게 메뉴 있고 검색하는 창 옆에 여기에 한글로 할 건지 영문으로 할 건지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선택하시면 요거는 지금 한글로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바로 밑에 하단에 메인 페이지 하단에 다운로드 예, 받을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버튼 활용하셔가지고 내 OS에 맞는 버전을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죠. 저는 윈도우즈라서 예, 윈도우즈용 64비트짜리 예, 다운로드를 받았어요. 지금 400메가 이상 설치 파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최신에 또 받으니까 590메가 이상이 돼요. 네, 그래서 시간이 거의 5분 이상 예, 설치하는데 걸리니까요. 어느 정도 시간을 잡고 예, 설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이제 다운로드가 다 되면 이렇게 셋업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뭐 요즘은 기본 설치죠. 다 넥스트, 넥스트 눌러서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고 해서 제가 중간 생략했습니다. 네, 계속 넥스트만 누르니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다 설치가 되고 나면 이렇게 마지막 넥스트를 눌러서 저희가 완료를 뭐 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화면은요, 저희가 윈도우즈 요 하단 메뉴 있죠. 요 시작 메뉴, 그쵸? 이렇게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팝업 메뉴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쵸? 요 팝업 메뉴에 이 아나콘다 3 폴더가 생긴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 보면 설치되어 있는 게 아나콘다 프롬프트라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주피터 노트북 요 바로 아래에 이렇게 되어 있죠. 얘가 이제 콘솔 창처럼 뜨는 거고요. 얘는 크롬.
크롬을 활용을 해서 저희가 작업할 수 있도록 주피터 노트북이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설치가 됐으면 기본적으로 성공적으로 저희가 학습할 준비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아나콘다를 실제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것까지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혼자서 실습을 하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면 안 하시기도 하고, 또 사이트 접속해서 뭐 어디를 도대체 누르라는 건지 좀 어려워하시는 학생들이 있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접속 경로는 www.anaconda.com .com 이상하네요. .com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되고요. 예, 지금은 영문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크롬을 사용을 했고요. 영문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한글로 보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 상단에 이 버튼 누르시면 한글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뭐 어렵지 않아요. 왜냐? 메인 화면에서 많이 다운로드 받아서 쓰시라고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하는 버튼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맨 앞에 윈도우 모양을 딱 눌러 주시면요. 이렇게 아나콘다 Installers라고 해서 각 OS에 맞춰서 우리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파일들이 올라와 있어요. 저희는 요즘은 거의 다 64비트 사용하시니까요. 자기가 사용하는 OS에 맞추어서 골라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64비트 윈도우라서 이렇게 설치를 좀 하겠습니다. 용량이 좀 많아요. 근데 요즘 이제 통신 환경이 많이 빨라져서 조금 빨리 다운로드가 될 것 같긴 한데요. 예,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서 뭐 압축을 풀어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 지금 제가 동영상으로 보여드리지만 학습 자료도 제공을 해드리니까요. 학습 자료 보시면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아래 하단에 보시면은 지금 거의 590메가 정도 다운로드를 받았고요. 실행 파일이 다운로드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기 바로 하셔가지고, 네, 지금 아나콘다 설치 파일 실행을 하시면요. 이렇게 셋업 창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셋업 창에서 우리가 윈도우즈 설치해 보셨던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그냥 next, next 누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넥스트를 한번 눌렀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라이센스 동의는 하셔야 되죠. 예, 동의하지 않으면 설치 안 되고요. 자, 동의했고, 우선은 all user로 한번 저희가 시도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넥스트. 예, 하셔야겠죠. 허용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아나콘다 여기다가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원래 기본 되어 있는 거대로 이렇게 install을 했습니다.
자, 설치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예, 좀 기다려 주시고요. 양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590메가 정도 이상 되는 파일이다 보니까 마지막 설치 세팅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show detail 이렇게 눌러서 어떤 게 설치가 되는지 이렇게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네, 보시면 이제 컴플리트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죠. 한 저도 5분 넘게 파일 설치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가 다 되시면 여기 넥스트 버튼이 다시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넥스트를 한 번 더 눌러 주시고요. 예, 또 넥스트 이렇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뭐 여기 튜토리얼 설치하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고요. 예, 저는 뺄게요. <laughs> 네, 빼고요. 이렇게 마무리 피니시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처음에 아나콘다 관련해서 이제 안내 창이 올라오고 있고요. 저희가 이거 보시면 요 아래쪽에 아나콘다 설치된 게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밑에 쪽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제 프롬프트라든지 주피터를 가지고 저희가 앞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화면은 저희가 여기 아나콘다 프롬프트라는 걸 실행을 시켰고요. 그리고 파이썬 버전을 한번 실행해보는, 확인해보는 문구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네, 그죠? 파이썬이라고 쓰고요. 한 칸 띄고요. 대시가 두 개 들어가는 거예요. 예, 대시 두 개 들어가고요. 버전이라고 써주시면 현재 아나콘다에 설치된 파이썬 버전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 거의 최신 버전이겠죠. 마지막 버전을 저희가 다운로드 받았으니까요. 이렇게 파이썬 버전 확인해 보시고요. 아, 이러면 진짜 내가 내 PC에 파이썬이 설치가 됐구나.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파이썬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NumPy, 뭐 pandas, matplotlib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잠깐 보고 갈게요. 우선은 파이썬은 요 맨 하단에 function이라는 함수, 함수로 구성이 되고요. 이 함수들이 모여 있는 게 모듈이라고 해요, 저희가. 그래서 함수나 변수 또는 객체를 정의하는 클래스를 모아놓은 파일, 그죠? 요 .py라고 되어 있죠. 이 파일을 저희가 모듈이라고 하고요. 이 모듈이 여러 개 모여서 한 가지 기능을 이제 어떤 분류에 해당하는 그 기능들을 여러 개 할 수 있는 모듈이 모여져 있는 걸 패키지라고 하고요. 예, 이 패키지와 라이브러리는 거의 유사한 개념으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떨 땐 패키지라고 하고 어떨 때는 라이브러리라고 하고, 예, 좀 그러니까 예, 그렇게 동일한 거의 유사한 개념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서 코드 실습하면서 또 강조를 하겠지만 모듈과 패키지는 프로그램 작성할 때 import라는 명령을 사용을 해서 불러오게 됩니다. Import에서 사용을 하려면 처음에는 install이 되어 있어야겠죠. 하지만 아나콘다에는 이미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install은 하지 않으시고요. 코드상 코드를 작성할 때 맨 상단에 이렇게 import, 내가 쓰고자 하는 요 pandas를 쓰겠다. 그러면 import pandas 이렇게 해서 불러다가 한번 불러놓고 그 다음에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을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뒤에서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잠깐 저희가 자주 사용할 패키지 설명 잠깐 드릴게요. 우선 numpy, 얘는 행렬이나 다차원 배열 같이 이렇게 간단한 수학적 함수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SciPy는 요거보다 조금 더 나아가서 통계 패키지, 자연과학 분야에서 좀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게 요 pandas. 왜냐면 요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자료 구조 뒤에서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저희가 데이터베이스화 한 것처럼 이렇게 열과 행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료 구조를 제공을 해줘요. 예, 그게 이제 pandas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나중에 데이터를 분석을 하거나 학습 데이터를 준비를 할 때 필수적으로 사용을 해야겠죠. 그다음에 scikit-learn, 여기서부터 이제 머신러닝, 인공지능, 딥러닝 이런 게 나오죠. 여기도 머신러닝, 예, 나중에 또 저희가 사용을 하게 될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사용할 게 matplotlib이에요. 굉장히 간단하게 시각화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다. 여기는 이제 실습할 때도 나오니까 우선은 이런 게 있구나 정도 보는 시간 가지시면 되겠어요. Seaborn이라는 게 있는데요. 얘는 더 사용이 간편하게 제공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라이브러리 보셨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까는 이제 프롬프트 보셨다면 지금은 주피터 노트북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계속 저희가 나중에 실습을 할 거기 때문에 주피터로 예, 아, 요런 게 있구나 정도만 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파이썬을 위해서 다양한 IDE 통합 개발 환경이라고 해요. 이게 존재를 하는데 개인 취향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번 수업은 주피터 노트북을 사용을 할 거고요. 중요한 건 웹브라우저에서 그냥 실행을 해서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대화식 환경을 지원을 해요. 파이썬은 인터프리터 언어라고 말씀드렸어요. 위에서부터 명령 내리는 대로 쭉 실행되는 형태. 그죠? 얘도 여기서 명령을 넣고 엔터를 그 실행 버튼을 눌러주면 바로 결과가 보여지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 툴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탐색적 데이터 분석에 적합하다고 했는데 탐색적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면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어떠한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해내는 분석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빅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AI 학습 데이터라고 준비를 할 때 당연히 이 파이썬, 이 주피터 노트북을 사용을 하면 이득이 있겠죠. 예. 이렇게 셀 모드라는 게 있고 코드 편집 모드가 있는데요. 모드가 다른 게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고요. 이 부분은 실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피터 IDE를 실행을 하면 기본적으로 이런 형태로 간단하죠, UI가. 그래서 간단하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New 버튼 눌러서 파이썬 선택해 주시면 파이썬을 학습할 수 있는 새 파일이 만들어져요. 한번 테스트할 수 있는. 그래서 명령을 한번 실행해 볼게요. 실행을 해보면 제가 여기서 파이썬 테스트 해서 엔터 치고 그 다음에 프린트 즐거운 파이썬 공부하기 라고 해서 엔터를 쳤어요. 아직까지 실행이 된 건 아니에요. 명령어만 입력이 된 거고요. 그런 후에 여기 런 버튼 눌러주면 비로소 여기 결과가 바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설치하고 저희가 앞으로 실습할 수 있는 환경인 주피터 노트북까지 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